3월 연설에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민생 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 권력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윤석열 타도하여 민중민주해방 앞당기자!
앞당기자! 앞당기자! 앞당기자!
우리의 역사는 열사들의 죽음으로, 열사들의 정신을 계승한 투쟁으로 친일포 시켜왔습니다. 오늘은 노수석 열사가 김영삼의 대선자금 공개, 국제정치 청산, 교육 재정 확보를 위해 투쟁하다 산화하신 지 29년이 되는 날입니다. 29년 전 오늘 부정의와 민주화의 염원에 대해 외쳤던 그들의 외침에 대한 대답은 아직 미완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날 여전히 누군가는 부당함과 절박함에 소리치고 있으며 내일의 삶과 죽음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이곳 미대사관 앞에서 2000일 넘게 미군 철거를 위해 민중민주 정권 수립을 위해 투쟁해왔습니다. 현재 남코리아는 청년 실업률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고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이 되지 않아 미래를 그릴 수 없습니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올라서 민중들의 허리띠는 더욱 졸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대파 한 단에 875원이라는 윤석열의 망언은 윤석열이 얼마나 민중들의 삶에 관심이 없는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부패무능 독재의 윤석열은 민중을 보호할 임무를 유기한 채 민중을 탄압하고 착취하고 있습니다. 비로소 일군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윤석열이 마구 능멸하는 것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이제 침략 세력의 불벽대 역할도 자처하며 핵전쟁의 먹구름을 디스 이루는 윤석열을 지금 당장 타도해야 합니다. 전대미문의 야당 탄압과 친일 굴욕 외교로 일본의 자위대가 독도에 들어서고 연일 벌어지는 북침핵 전쟁 연습을 통해 이 땅에 드리운 핵전쟁의 어두운 그림자를 반드시 거둬야 합니다.
역대 파쇼 권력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곧 4대 매국 권력이고 진실과 민중의 항쟁을 승리했으나 윤석열과 같은 파쇼 세력은 척결하지 못해 여전히 자주 없이 민주 없고 민주 없이 통일 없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비로소 일군 이 땅의 민주주의를 우리가 계승하여 윤석열을 반드시 타도해야 합니다. 민중은 안중에도 두지 않으며 본인의 이익에 눈이 멀어 파쇼 권력을 휘두르는 윤석열을 당장 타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열사들의 정신을 계승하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곳 천일을 넘게 투쟁한 우리 당으로서 반드시 민중들과 함께 민중민주의 새 사회를 만들고야 말 것입니다. 투쟁!
쟁!